홍콩행 게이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은 존슨. <laughs> 나는 어제 성 정체성을 깨달았다. 그렇다. 나는 게이였던 것이다. 게이바나 가야징. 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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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징. 홍콩행 게이바 들어가시겠습니까? 들어왔당. 헛, 헛. <laughs> 저 그냥 나갈래요. 들어올 땐 마음대로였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아! 엉덩이 왜 때려요?
잘 되구나.
<laughs> 아! 뭔가 잘못해. 잘못해서 난 여기서 빠져나가겠어. 젠장! 문이 잠겼어! <laughs> 네. 죽고 싶지 않아! 와장창 녀석을 쫓아! 딜도를 받았으니 얼마 못 갔을 거야. 도망가! <laughs> 딜도 때문에 힘이 빠진다. 6년 후. 어? 다른 사람이다. 제임슨 신입 게이 스킬 없음, 장비 아무것도 없음, 아이템 없음, 능력치 아무것도 없음. 안녕하세요, 신입 게이 제임스입니다. 아, 잘못 들어왔네요. 그냥 나갈게요. 들어올 땐 마음대로 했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 타겠지.